안녕하세요, 우린입니다. 오늘은 먼저 제가 에뛰드 파레트 정리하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번에 퍼스널컬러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거 좀 자세하게 담고 싶어서 뒤에는 그냥 진단받은 후기 이런 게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에뛰드 공용기에 섀도우 끼우는 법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 일단은 제가 구매한 이십사 구 팔레트예요. 이거는 지금 제가 채운 십이 구 팔레트인데 이십사 구에 약간 핑크빛으로 다 이렇게 옮기려고 해요. 에뛰드 팔레트에 맞는 제품을 꺼냈고요. 보니까 아리따움 모노아이즈나 그런 거는 크기가 에뛰드보다 작은데 에뛰드랑 비욘드랑 크기가 똑같더라고요. 이거 보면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에뛰드 이름을 막 써놨어요. 아까 그 분홍색 있던 이 팔레트 이름은 이렇게 첫째 줄부터 해피피치, 발랄한 걸스토크, 피버 오렌지, 상큼 자몽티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름을 써서 기억하고요. 제가 이름은 여기다 쓸 거고요. 여기에 옮기면서 옮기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거 빼면서 제가 할게요. 가장 밝은 색이 일단은 이거부터 넣을 거고 그 다음에 비욘드를 넣을 거예요. 피치 라떼입니다. 근데 이게 여기 껍질을 아예 까서 바늘로 콩 해서 빼는 방법도 있지만 좀 더 빠른 방법은 보면 이게 약간의 틈이 있어요. 이 사이로 칼을 살짝 넣어서 숑 하면 바로 빠져요. 이걸 이 상태로 여기 넣어요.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름을 써야 돼요. 까먹으니까. 피치 라떼. 다음에는 비욘드를 넣을 거예요. 핑블리래요. 핑블리. 에뛰드 마카롱 핑크 색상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짜잔! 이렇게 이십사 구가 완성되었습니다. 보면 약간 색깔대로 맞췄는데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십이 구 팔레트가 세 개 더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맞추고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팔레트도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시켰습니다. 이거 이십사 구짜리고요. 이거 십이 구, 이거 십이 구 브라운톤, 이것도 십이 구인데요. 이 나머지 여기 여섯 개는 아리따움에서 제가 좋아하는 색상들 위주로 넣어봤어요. 와, 저 에뛰드 진짜 좋아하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짠! 어때요? 사실 에뛰드 팔레트 정리하는 거 저번에 찍었는데 이렇게 편집하다 보니까 얼굴이 너무 못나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그때 진짜 땀에 쩔어가지고 지금도 뭐 그렇게 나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나마 좀 보완하기 위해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음, 퍼스널컬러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저는 파우더룸에서 초대받아서 단체로 진단하는 그런 뷰티 클래스에 가게 되었고요. 근데 약간 화장 최소화하고 오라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아, 베이스 메이크업을 지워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강사 선생님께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너무 두껍, 두껍게 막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차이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일단은 그 여기는 옐로우 톤, 내추럴 톤, 핑크 톤 이렇게 피부 색상표를 이렇게 얼굴에 갖다 대요. 옐로우 톤이면은 웜이고 이게 핑크 톤이면 쿨로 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얼굴에 약간 분홍기가 있어서 노란기도 있는데 분홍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쿨로 분류가 됐어요. 저는 제가 봄 아니면은 여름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사이트 아시죠? 컬러즈라고 자가 진단을 했을 땐 겨울 쿨톤이 나왔어요. 그래서 블로그 할 때 아, 저는 겨울 쿨톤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왜 겨울 쿨톤 하면 엄청 창백하고 막 흑발 잘 어울리고 진단 안 받았는데 나는 겨울 쿨톤 같아 하면은 좀 안 좋게 보잖아요. 좀 뭐라 해야 되나? 아, 쿨톤병 걸렸다고. 저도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나중에 블로그에서는 겨울 쿨톤이란 그 이미지를 그냥 지워버렸어요. 뭔가 정확하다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쿨톤 drape를 대는데 여름이랑 겨울 이렇게 drape를 대었어요. 일단 쿨톤에 오렌지 계열이 아예 없더라고요. 저는 약간 오렌지빛 그 코랄색 있죠? ravishing은 진짜 좋아해요. ravishing 좋아하고 너무 진한 주황은 안 좋아하지만 약간 코랄빛 이, 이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차라리 봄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했어요. 가을 웜톤이 일단 색상이 넓기 때문에 가을 웜톤이면 좋겠지만 솔직히 메이크업 하면은 이저, 이색 저색 다 받으면 좋잖아요. 사실 가을이 아닐 거라는 건 확신했어요. 차라리 봄이길 바랬죠. 쿨이라길래 솔직히 약간은 하, 뭔가 쿨일 줄 알았지만 쿨이 아니길 빌었다 뭐, 뭐 이런 마음이었어요. 드레이플 되는데 아 이제 차라리 여름이길 겨울 쿨톤이네요 이러는 거예요. 겨울이라니 나는 그래도 색상 팔레트가 넓었으면 좋았으련만. 겨울 쿨톤도 이제 비비드가 잘 받는 톤, 되게 무거운 색 있죠? 비비드면 완전 쨍한 파랑인데 그것보다 약간 무거운 딥톤, 겨울 딥톤이었어요, 저는. 강사 선생님께서 그러셨는데 일단 겨울 쿨톤은 실제로 진단을 하지 않는 이상 거의 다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대부분 다른 톤으로 헷갈리거나 그렇다고 하시는데 저도 무튼 겨울 딥톤이 나왔어요. 웜톤은 약간 노란기가 베이스로 있다면 쿨톤은 이제 파란기가 섞인 색상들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겨울 쿨톤에 딥톤까지 더하면 팔레트가 너무 좁은 거예요. 한편으로는 되게 신기하다 싶었지만 한편으로 내가? 내가 겨울? 눈에는 색상을 안 쓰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도 그러셨는데 저보고 이제 라이너로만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는데 저는 라인만 그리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주름이 많아서 그거 가리려고 펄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재미있던 사실은 이제 패셔니스타들은 웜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웜 색깔은 이것저것 섞이는데 쿨은 두 가지 이상 섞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하얀색, 검은색을 제외하고서 쿨톤 레드랑 쿨톤 파란색을 이렇게 입었, 입었는데 거기에 만약에 쿨톤 자주색이 하나 더 들어갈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좀 촌스러워진다고 하셨는데 그럴 때 중간색으로 사용하는 게 블랙 색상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블랙이 엄청 어울린다고, 이게 겨울 톤은 아니고 그냥 빛을 안 받은 색상이니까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하셨어요. 그럼 선생님, 제가 여름 옷을 사는데 아이보리로 살지 화이트로 살지 많이 고민이 된다 이랬는데 그래도 화이트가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몸들은 약간 노란기가 있으니까 밝은 아이보리까지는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흑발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저번에 염색했을 때 머리가 좀 뜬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아예 흑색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면 머리가 보면은 흑갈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여기부터 원래 여기까지 약간 브라운 색상으로 물이 빠졌었는데 어, 선생님 제가 그러면 흑발로 염색을 하려고 하는데 아예 생 흑발이 나을지 아니면 좀 이 머리톤 여기 여기는 원래 제 머리 색상이었는데 그 색상이 나을지 물어봤는데 흑발을 하면 보통 뜰 수밖에 없대요. 진짜 새까만 흑발을 하면 모르겠어요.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 흑발을 자연 흑발 이 자연 흑갈색을 추천한다고 하셔서 흑갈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제가 머리가 길거든요, 보면. 동네인데 칠만 원 주고 했어요. 딴 얘기지만 염색 미용실 가서 오랜만에 하니까 좋았습니다. 무튼 저는 겨울 쿨톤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옷 살 때는 많이 도움되는 것 같아서 혹시나 친구들이랑 이렇게 퍼스널컬러 같이 받으러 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의 퍼스널 컬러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한번 쿨톤 메이크업 이런 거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영상 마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